충격으로 말문이 막힌 사이 말릴 틈도 없이 그 중국 여자는 옥상을 빠져나가 숙소 앞 도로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거리낌 없이 숙소 앞 길에 쭈그려 앉아 배설을 하기 시작했죠. 지나가던 사람들이 경악한 표정으로 쳐다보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이 모든 광경을 목격한 다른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고 일부는 구토를 하기도 했어요. 여기 방콕의 길 한가운데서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져 자리에 주저앉고만 금발의 아름다운 미국 여성이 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예요. 삼십 대 초반의 미국인 여성이죠. 금발머리에 파란 눈을 가진 전형적인 백인이랍니다. 하지만 제 영혼은 그리 전형적이지 않아요. 어릴 때부터 저는 늘 모험을 갈망했고 새로운 경험에 목말라 있었죠. 평범한 삶, 즉 대학을 졸업하고 좋은 직장을 얻어 안정된 삶을 사는 것이 제게는 답답하게만 느껴졌어요. 대학에서 문화인류학을 전공한 것도 그런 이유에서였어요. 졸업 후에는 회사에 취직하는 대신 배낭을 메고 세계 여행을 떠났어요. 그때 처음으로 동남아시아를 방문하게 되었죠. 태국의 번화한 방콕 거리, 베트남의 고즈넉한 호이안, 캄보디아의 웅장한 앙코르와트, 이 모든 곳들이 저를 매료시켰어요. 활기 넘치는 시장, 향신료 강한 음식 냄새, 친절한 현지인들의 미소, 이 모든 것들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죠. 특히 이곳의 따뜻한 날씨와 느릿느릿한 생활 방식은 제가 꿈꾸던 삶과 너무나 잘 맞았어요. 여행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왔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동남아에 머물러 있었답니다. 매일 아침 회색 빌딩 숲을 보며 출근하는 일상이 저와는 맞지 않는다는 걸 점점 더 깨달았죠. 그래서 결심했어요. 다시 동남아로 돌아가 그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한 거예요. 처음에는 막연했어요. 뭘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갈지 구체적인 계획은 없었죠. 그저 제가 좋아하는 곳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러다 친구의 제안으로 에어비앤비를 알게 되었고 이거다 싶었어요. 여행을 좋아하는 제가 다른 여행자들을 위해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죠. 베트남 호이안의 작은 집을 하나 임대해 에어비앤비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소박했죠. 방 두 개짜리 작은 집이었지만 저는 온 정성을 다해 그곳을 꾸몄어요. 호이안의 전통적인 느낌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갖추려고 노력했죠. 베란다에는 화려한 색의 등불도 달았고 벽에는 제가 여행하며 찍은 사진들로 장식했어요. 첫 손님을 맞이하던 날 정말 가슴이 떨렸어요. 과연 손님들이 좋아해 줄까, 불편한 점은 없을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그 걱정은 기우였죠. 첫 손님들은 제 숙소를 무척 좋아해 주었고 특히 제가 준비한 웰컴 드링크와 호이안 여행 팁에 감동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들이 남긴 따뜻한 후기를 읽으면서 이 일을 계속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렇게 시작된 제 에어비앤비 사업은 조금씩 성장해 나갔어요. 입소문을 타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제 숙소를 찾아주었죠. 저는 점점 더 많은 공간을 임대해 에어비앤비를 확장해 나갔어요. 호이안뿐만 아니라 다낭, 호치민, 나중에는 태국 방콕과 치앙마이까지 사업을 넓혀갔죠. 에어비앤비를 운영하면서 다양한 국적의 손님들을 만났지만 한국인 손님들은 특별했어요. 그들의 깔끔함과 배려심, 그리고 따뜻한 마음에 매번 감동받곤 했죠. 첫 번째로 기억에 남는 한국인 손님은 이십 대 후반의 신혼부부였어요. 민준과 지연이라는 이름의 그들은 체크인하자마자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어요. 숙소 안내를 할 때 그들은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경청했죠. 특히 지연 씨가 체크인할 때 제 이름을 한국어로 써주셨는데 그 글씨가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그때 그 글씨가 한국인만 쓰는 문자인 한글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지금도 그 종이를 제 방 한켠에 소중히 걸어두고 있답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테라스에서 맥주를 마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대화 중에 아까 지연 씨가 한글로 써준 제 이름이 너무 예뻐 한글에 대해 궁금하다고 했어요. 그들은 기뻐하며 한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덕분에 저는 한국 고유의 문자 체계에 대해 알게 되었죠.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문자라고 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호기심이 생긴 저는 그 자리에서 한글을 가르쳐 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지연 씨와 민준 씨는 기꺼이 저의 즉흥적인 한글 수업 선생님이 되어주셨죠. 그들의 친절한 설명 덕분에 저는 금방 한글의 기본 원리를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날 밤 우리는 함께 웃고 떠들며 한글을 익혔어요. 제가 서툴게 쓴 한글을 보고 박수를 쳐주던 그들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덕분에 지금은 뜻은 모르지만 한글을 읽을 수 있고 들리는 대로 한글로 쓸 수도 있답니다. 이런 경험이 제게는 정말 특별해요. 단순히 숙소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새로운 문화를 배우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었으니까요. 한글이라는 아름다운 문자를 알게 된 것도, 그리고 그것을 가르쳐준 친절한 한국인 커플과의 만남도 제 에어비앤비 경험 중 가장 빛나는 순간 중 하나예요. 지금도 가끔 한글로 메모를 하거나 낙서를 하면서 그날의 추억을 떠올리곤 해요. 정말 신기하죠? 이런 특별한 만남과 경험이 바로 제가 이 일을 사랑하는 이유랍니다. 삼 일간의 숙박 동안 그들은 숙소를 정말 깨끗하게 사용했어요. 체크아웃 때 방에 들어갔을 때 깜짝 놀랐죠. 마치 누군가 숙박하지 않은 것처럼 머리카락 한 올 없이 깨끗했거든요. 심지어 사용한 수건은 한쪽에 모아주고 침구들을 깔끔하게 개어 놓았더라고요. 떠나기 전 그들은 한국에서 가져온 과자를 선물로 주셨어요. 그 따뜻한 마음에 전 감동받고 말았죠. 두 번째로 기억에 남는 손님은 오십 대의 한국인 부부였어요. 처음 만났을 때 그들의 밝은 미소가 인상적이었죠. 이분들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근처 시장을 산책하고 오셨어요. 어느 날 그분들이 시장에서 사온 신선한 과일과 채소로 한국식 아침 식사를 만들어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처음 먹어보는 한국 음식이었지만 그 맛과 정성에 감동받았어요. 체크아웃 때 그분들은 제게 손수 쓴 감사 편지를 주셨어요. 그 편지에는 제 숙소에서의 추억과 함께 호이안에 대한 사랑이 담겨 있었죠. 지금도 그 편지를 읽을 때마다 눈시울이 붉어져요. 세 번째는 혼자 여행 온 이십 대 초반의 한국인 여성이에요. 그녀는 대학생이었는데 방학을 이용해 동남아시아를 여행 중이었죠. 그녀의 호기심 어린 눈빛과 모험심이 저와 비슷해 보여서 더 기억에 남아요. 어느 날 저녁, 제가 숙소에 수건을 가져다 주러 갔다가 우연히 그녀의 방문이 살짝 열린 것을 보았어요. 그녀는 노트북으로 뭔가를 열심히 보고 있었죠. 문을 노크하고 들어가자 그녀는 화면을 보며 웃음 짓고 있었어요. 무얼 그렇게 재미있게 보고 있나요? 제가 물었죠. 그녀는 깜짝 놀라더니 곧 밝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 한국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었어요. 이건 한국 여행 유튜브 채널이에요. 요즘 핫한 영상이죠. 그녀가 말했어요. 호기심에 이끌려 저도 함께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영상은 한국의 남쪽 해안에 위치한 여수라는 도시를 소개하고 있었죠. 에메랄드빛 바다와 아름다운 섬들이 펼쳐진 풍경에 저는 즉시 매료되었어요. 와, 저게 정말 한국이에요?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답네요. 제가 감탄했어요. 네, 여수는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안 도시 중 하나예요. 밤에 보면 더 예쁘답니다. 여수 밤바다라는 노래도 있을 정도예요. 그녀가 설명해 주었어요. 영상은 계속해서 여수의 명물인 케이블카를 타고 바다를 건너는 장면을 보여줬어요. 그 아래로 크고 작은 섬들이 점점이 박혀있는 모습이 마치 그림 같았죠. 다음으로 영상은 전라도의 시골 마을로 넘어갔어요. 구불구불한 산길을 따라 올라가자 눈앞에 초록빛 차밭이 펼쳐졌어요. 저건 보성 녹차밭이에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녹차 산지죠. 봄에 가면 새싹이 돋아나는 모습이 정말 예뻐요. 그녀가 말했어요. 영상 속 유튜버는 시골 할머니의 집에 머물며 전통 한식을 맛보고 있었어요. 된장찌개, 김치, 생선구이 등 정갈하게 차려진 밥상을 보니 제 입에서 절로 군침이 돌았죠. 한국에 이런 곳들이 있다니 정말 놀라워요. 저는 한국이 서울 같은 현대적인 도시들 뿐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아름답고 여유로운 곳들이 있다니 제가 말했어요. 마지막으로 영상은 제주도를 소개했어요. 푸른 바다, 오름이라 불리는 작은 화산들, 그리고 노란 유채꽃밭의 풍경이 펼쳐졌죠. 제주도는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휴가지 중 하나예요. 푸른 바다와 오름, 맛있는 해산물까지 정말 천국 같은 곳이죠. 그녀가 설명해 주었어요. 이 영상을 본 후 저는 한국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인상을 갖게 되었어요. 현대적인 도시의 이미지를 넘어 아름다운 자연과 전통이 공존하는 나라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와, 정말 눈이 떠졌어요. 한국이 이렇게 다양하고 아름다운 곳인 줄 몰랐어요. 이제 정말 꼭 가보고 싶어요. 여수의 밤바다도 보고 싶고, 보성의 녹차밭도 걸어보고 싶고, 제주도에서 푸른 바다를 보며 쉬고 싶어요. 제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 순간부터 저는 한국 여행에 대한 꿈을 키우기 시작했어요. 단순히 서울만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구석구석을 탐험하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죠. 이 여행 영상을 통해 본 한국의 다채로운 모습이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던 거예요. 체크아웃 날 그녀는 자신의 여행 일기를 보여줬어요. 거기에는 호이안에서의 아름다운 추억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고 제 숙소와 저에 대한 따뜻한 말들도 있었죠. 그 순간 저는 제가 하는 일에 대한 자부심을 느꼈어요. 이런 한국인 손님들의 후기는 항상 인상 깊었어요. 그들은 단순히 좋았다는 말을 넘어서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좋았는지, 어떤 경험이 특별했는지를 자세히 적어주셨죠. 덕분에 제 숙소의 에어비앤비 평점은 꾸준히 올랐고 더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게 되었어요. 한국인 손님들을 만날 때마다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난 배낭여행 때 한국에 가보지 않았을까? 처음에는 한국이 뉴욕과 비슷한 바쁜 도시일 거라고 생각해서 가보고 싶은 마음이 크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친절하고 배려심 깊은 사람들의 나라라면 분명 특별한 무언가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런 생각들이 쌓여갈수록 언젠가는 꼭 한국을 방문해봐야겠다는 결심이 커져갔어요. 한국인 손님들에게 한국의 추천 여행지나 꼭 가봐야 할 곳들을 물어보기 시작했죠. 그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 마음속에 한국 여행에 대한 로망이 조금씩 자라나고 있었어요. 그렇게 한국인 손님들과의 만남은 제게 단순한 호스트와 게스트의 관계를 넘어 새로운 문화에 대한 호기심과 동경을 불러일으켰어요. 방콕의 제 숙소는 늘 다양한 국적의 여행자들로 북적였어요. 유럽인 삼십 퍼센트, 미국인 삼십 퍼센트, 그리고 한국인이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죠. 특히 한국인 고객들은 제게 특별했어요. 그들의 깔끔함과 배려심은 늘 제 숙소의 평판을 높여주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한국인 예약이 뚝 끊겼어요. 처음엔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궁금증에 차서 인터넷을 뒤지던 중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태국에서 밴 코리아라는 운동이 시작된 거예요. 이는 한국 정부가 태국인 불법 체류자 문제로 태국인들의 입국을 제한하고 불법 체류자들을 추방하면서 시작됐죠. 실제로 한국에 무비자로 입국한 태국 관광객의 칠십팔 퍼센트 이상이 불법 체류자로 남아 불법 노동과 각종 범죄 문제를 일으켰다고 해요. 하지만 태국 사람들은 이런 배경은 무시한 채 한국의 조치에 앙심을 품고 보복성 운동을 시작한 거예요. 유명 인플루언서와 연예인들이 에스엔에스에 한국인들의 태국 여행을 반대하는 글을 퍼뜨렸고 많은 일반 태국인들도 정확한 사실을 모른 채 이 운동에 동참했죠. 이 밴 코리아 운동으로 인해 한국인들의 태국 여행이 급감했고 그 결과 제 숙소의 한국인 예약도 뚝 끊기게 된 거예요. 그 자리를 중국인 관광객들이 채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현실은 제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었어요. 첫 번째 사건은 체크인 당일 밤에 일어났어요. 새벽 세 시 고성방가 신고가 들어왔죠. 황급히 달려가 보니 방 안에서는 술에 취한 중국인 일행 네 명이 노래방을 방불케 하는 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그들을 진정시키는 데만 한 시간이 넘게 걸렸고 결국 다른 손님들에게 사과와 함께 보상을 해야 했죠. 다음 날 또 다른 중국인 가족이 체크아웃을 했어요. 방에 들어섰을 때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바닥에는 온갖 쓰레기가 나뒹굴고 벽에는 아이들이 그린 낙서가 가득했죠. 심지어 화장실 변기는 고장나 있었고 욕조에는 사람 한 명이 빠진 줄 알 정도로 머리카락이 잔뜩 들어가 배수구가 막혀 있었어요. 게다가 침대에서 먹다 남은 과일과 껍질, 씨앗들을 매트리스 커버 안에 다 넣어 놓은 거예요. 침구는 세탁하면 되지만 매트리스는 이미 흥건히 다 젖어 있고 과일 썩은 냄새로 매트리스를 버리고 새로 사서 넣어야 했어요. 일주일 후 더 큰 사건이 일어났어요. 체크아웃한 방에 들어갔더니 악취가 코를 찔렀어요. 화장실 변기를 열어보니 거대한 오징어 다리가 걸려 있었죠. 알고 보니 그들이 방에서 해산물 파티를 벌이고 남은 것들을 변기에 버린 거예요. 배수관을 고치는 데만 삼 일이 걸렸고 그동안 그 방을 사용할 수 없었어요. 일주일 후 정말 최악의 사건이 일어났어요. 한 중국인 커플이 숙소의 옥상 풀장을 독점하겠다며 다른 손님들의 출입을 막았던 거예요. 제가 다가가 상황을 설명하고 다른 손님들도 이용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죠. 그런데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남자 고객이 갑자기 수영복을 내리더니 풀장 한가운데서 배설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그가 정말 수영장에 똥을 싸고 있었던 거죠. 충격으로 말문이 막힌 사이 여자 고객은 옥상을 빠져나가 숙소 앞 도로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거리낌 없이 도로 한복판에 쭈그려 앉아 배설을 하기 시작했죠. 지나가던 사람들이 경악한 표정으로 쳐다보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이 모든 광경을 목격한 다른 손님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고 일부는 구토를 하기도 했어요. 저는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졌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았어요. 가장 충격적인 건 그 뒤였어요. 두 사람은 자신들의 행동이 전혀 잘못되지 않았다는 듯이 유유히 숙소를 빠져나가는 거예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말이죠. 저는 곧바로 경찰과 보건당국에 신고를 했어요. 하지만 그들이 도착했을 때는 이미 그 커플은 사라진 뒤였죠. 수영장은 완전히 폐쇄해야 했고 전문 청소 업체를 불러 소독 작업을 해야 했어요. 도로 역시 긴급 청소가 필요했고요. 이 사건 이후 저는 완전히 멘붕에 빠졌어요. 다른 손님들에게 일일이 사과하고 보상해야 했고 일부 손님들은 즉시 체크아웃을 요구했죠. 숙소의 평판은 순식간에 바닥을 쳤고 예약 취소가 줄을 이었어요. 이 사건 이후 저는 다른 에어비앤비 호스트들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놀랍게도 많은 호스트들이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해요. 한 호스트는 중국인 손님들이 방 안에서 불을 피워 바베큐를 시도해서 화재 경보기가 울리고 집에 불이 날 뻔했다고 하고, 다른 호스트는 방 안에서 흡연을 해서 고가의 앤틱 가구에 담배 자국을 남기고 가 너무 속상해서 화가 나고 며칠 동안 담배 냄새를 빼느라 혼났대요. 특히 충격적인 건 여러 호스트들이 제가 겪은 것과 비슷한 배설 문제를 겪었다는 거예요. 화장실이 아닌 곳에서 용변을 보는 일이 드물지 않게 일어난다는 거죠. 심지어 한 호스트는 손님이 옷장 안에 배변을 하고 떠났다고 해요. 우리는 모두 같은 의문을 품고 있었어요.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 왜 기본적인 예의와 수치심이 없는 걸까? 문화적 차이를 감안하더라도 이해하기 힘든 행동들이었죠. 일부 호스트들은 이런 문제 때문에 아예 중국인 손님을 받지 않기로 했다고 해요. 하지만 그것도 쉬운 결정은 아니었대요. 차별 문제가 제기될 수 있고 수입 감소도 우려되니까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저는 제가 겪은 일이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게 위로가 되진 않았죠. 오히려 이 문제가 얼마나 깊고 복잡한지를 실감하게 되었어요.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끊임없이 눈물을 흘렸어요. 제가 꿈꾸던 에어비앤비의 모습은 이게 아니었는데 과연 이대로 계속해야 할지 아니면 모든 걸 포기해야 할지 깊은 고민에 빠졌죠. 한 달이 지날 무렵 저는 완전히 지쳐버렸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게 두려웠고 전화벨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이전에 느꼈던 여행자들과의 교류의 즐거움, 문화 교류의 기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어요. 결국 저는 심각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이대로 계속해야 할까? 아니면 모든 것을 정리하고 다른 길을 찾아볼까? 에어비앤비를 시작했을 때의 열정과 꿈은 어디로 갔는지 찾을 수 없었어요. 잠 못 이루는 어느 밤, 저는 노트북을 켜고 숙소 운영을 중단하는 공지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떨리고 있었죠. 그 순간 제 휴대폰에 알림이 떴어요. 새로운 예약이 들어온 거예요. 발신자 이름을 보는 순간 제 눈이 커졌어요. 그것은 바로 김세훈이었습니다. 한국인 이름이었죠. 순간 저는 망설였어요. 하지만 이전에 좋았던 한국인 손님들을 떠올리며 용기를 내어 예약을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줄은 몰랐죠. 세훈 씨가 도착한 날, 저는 그의 첫인상에 놀랐어요. 단정한 외모와 따뜻한 미소, 그리고 예의 바른 태도가 인상적이었죠. 체크인 과정에서 우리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그가 한국에서 온 사업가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며칠 동안 세훈 씨는 제 숙소에 머물렀고, 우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어요. 그는 제 사업에 대해 관심을 가졌고, 제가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었죠. 그의 비즈니스 통찰력과 문제 해결 능력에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어느 날 저녁, 우리는 테라스에서 와인을 마시며 긴 대화를 나눴어요. 세훈 씨는 제게 한국의 서비스 문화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죠. 정성과 배려를 중시하는 한국의 서비스 정신, 그리고 빨리빨리 문화와 완벽주의가 만들어낸 효율성에 대해 설명해 주었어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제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 거죠. 단순히 숙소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환대의 정신으로 손님들을 대해야 한다는 것을요. 세훈 씨의 체류 기간이 끝나갈 무렵 우리는 서로에 대한 감정을 숨길 수 없게 되었어요. 그는 제게 한국으로 와서 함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했죠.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그동안 만났던 한국인 손님들의 친절함과 예의 바른 모습들이 떠올랐어요. 그들이 들려준 한국의 이야기들도 생각났죠. 제주도의 푸른 바다와 오름, 경주의 고즈넉한 역사 유적지, 부산의 활기찬 시장과 해변, 그리고 서울의 현대적인 건물들과 고궁이 공존하는 풍경, 이 모든 것들을 직접 보고 싶다는 마음이 커져 있었어요. 게다가 한국 손님들이 자주 얘기해주던 한국의 맛있는 음식들, 케이팝과 드라마로 대표되는 풍부한 문화 콘텐츠, 그리고 첨단 기술의 나라라는 점도 저를 끌어당겼죠. 한국에 대한 이런 동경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기에 세훈 씨의 제안은 제게 운명처럼 느껴졌어요. 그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며 저는 모험을 택하기로 했어요. 이것이 제가 늘 꿈꿔왔던 한국 방문의 기회이자 새로운 삶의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렇게 저는 태국에서의 사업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낯선 환경에서의 새 출발이 쉽지는 않았지만 세훈 씨의 도움으로 저는 빠르게 적응해 나갔어요. 우리는 함께 새로운 숙박 사업을 구상했고 제 경험과 그의 사업 노하우를 결합해 독특한 컨셉의 게스트하우스를 열었죠. 우리의 게스트하우스는 한국의 정문화와 미국식 개방성을 접목시킨 곳이에요. 한국 전통가옥의 아름다움과 현대적 편의시설을 조화롭게 배치했고 손님들에게 한국 문화 체험 프로그램도 제공했죠. 아침 식사로는 한식과 양식을 선택할 수 있게 했고 저녁에는 한국 전통주와 각국의 와인을 즐길 수 있는 작은 바도 만들었어요. 특히 우리는 고객 선별에 신경을 썼어요. 이전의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는 북미, 유럽, 한국, 그리고 선별된 아시아 국가의 고객들에게 집중했죠. 중국인 고객의 경우 철저한 사전 검증을 거친 후에만 예약을 받았어요. 이러한 노력의 결과 우리의 게스트하우스는 빠르게 인기를 얻기 시작했어요. 입소문을 타고 예약이 밀려들었고 여행 전문 잡지에서도 우리를 소개하기 시작했죠. 손님들은 우리의 독특한 문화 융합 컨셉과 세심한 서비스에 감동했고 높은 평점과 따뜻한 후기를 남겨주었어요. 사업이 안정되면서 저는 드디어 마음의 평화를 찾았어요. 더 이상 매일 아침 두려움에 떨지 않아도 되었고 오히려 새로운 손님들을 만날 기대에 가슴이 설렜죠. 문화교류의 즐거움, 여행자들과의 소중한 만남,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처음 에어비앤비를 시작했을 때 꿈꾸던 모습 그대로였어요. 세훈 씨와 저는 연인 사이를 넘어 인생의 동반자가 되었어요. 우리는 서로의 장점을 살려 더 나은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죠. 제가 가진 글로벌한 시각과 세훈 씨의 한국적 가치관이 만나 시너지를 내고 있어요. 지금 저는 매우 만족스러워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소중한 사람과 함께 지내고 있으니까요. 가끔 태국에서 겪었던 어려움들이 생각나기도 해요. 하지만 그런 경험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그 시간들도 나름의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는 이 사업을 더 발전시켜 나갈 거예요. 한국의 다른 도시로 확장할 생각도 있고 언젠가는 미국에도 우리만의 게스트하우스를 열고 싶어요. 한국과 미국 문화의 좋은 점들을 접목한 우리의 서비스가 여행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줄 수 있을 거라 믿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오늘은 어떤 손님들을 만나게 될지 기대돼요. 밤에 잠들 때는 그날 만난 사람들과 나눈 대화를 떠올리며 뿌듯해하죠. 세훈 씨와 함께 그리고 우리의 손님들과 함께 이 일을 하는 게 정말 즐거워요. 앞으로 어떤 일들이 생길지 모르지만 이제는 걱정되지 않아요. 여기 한국에서 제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이곳이 바로 제 집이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사랑하는 사람과 진정 좋아하는 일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에밀리 씨의 이야기였습니다. 에밀리 씨의 앞으로의 삶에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오늘의 감동택배 사연을 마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